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 오늘은 우리나라 국보 제1호 어디일까요? 네, 맞아요. 바로 숭례문인데 거의 전 국민이 다 아는 상식이죠. 같이 숭례문에 대해서 어떤 이야기가 있는지, 그리고 왜 국보가 되었을지, 그리고 이와 관련돼서 서울의 사대문의 역사를 같이 알아보고자 합니다. 자, 숭례문의 사진 한번 볼게요. 정말 크고 웅장한데 저도 서울 갈 때 몇 번 보긴 했었는데 제대로 이렇게 화재 사건 이후에 복원이 되온 이후에 제대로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한번 좀 가보고 싶은데 여러분도 한번 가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가보면 한번 가보고 오늘 했던 이야기들을 같이 한번 좀 찾아서 덧붙여서 여러분이 친구나 가족들에게 설명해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숭례문 역사, 어떤 역사와 개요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 1962년 국보 제1호로 지정되었습니다. 그리고 조선시대 서울 성곽의 정문이고 1398년 완공이 되었고, 제가 알기로 서울 사대문 중에서 가장 먼저 공사에 들어갔어요. 그래서 가장 먼저 공사에 들어갔고 완공된 시점은 저도 정확히 몰라서 한번 찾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현존하는 서울의 목조 건축물 중에서 가장 오래됐습니다. 그리고 성문 중에서는 가장 큽니다. 그럼 이름이 왜 숭례문일까요? 남대문은 보통 남대문이라고 불리는 이 숭례문, 왜 이름이 숭례문일까? 그 이유는 조선시대 사회에 가치 덕목과 있습니다. 이유가 있어요. 자, 조선시대 때는 과연 무슨 사이였을까요? 맞습니다. 바로 조선시대 때는 유교 사이였습니다. 그래서 조선시대 때 건물 이름을 하나하나 지을 때 경복궁을 포함해서 다 유교적 덕목과 가치가 들어가게 이름을 지었어요. 그래서 숭례문도 이 유교 가치의 하나인 바로 예자를 받아서 숭례문으로 짓게 되었는데요. 한번 그걸 살펴볼게요. 자, 유교의 덕목에는 무엇이 있는지 보면은 참을 인, 옳을 의, 예도 예, 슬기지, 믿을 신이라 그래서 이걸 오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이 지켜야 될 5가지 도리, 덕목인데 숭례문은 여기 있는 이 슬기지자를, 아니, 예도 예자를 받아서 숭례문이라고 지었습니다. 자, 여기 보면 알 수 있듯이 남대문인 숭례문은 이 예자를 받았고, 이 동대문은 흥인지문은 이 인자, 그리고 서대문, 원래 돈의문이 있었는데 지금 헐어버려서 없습니다. 자, 이 돈의문은 의, 그리고 숙정문. 좀 특이한 점이 이 숙정문은 숙지문이 아니라 숙정문입니다. 왜 그럼 이 알지를 안 썼냐? 그 이유는 좀 이따 다시 얘기해 드릴게요. 그리고 이 신자, 그럼 믿을 신자는 어떤 건물인가요? 자, 그 어떤 건물이냐면 바로 이 건물입니다. 여러분 새해마다 이 타종하는 곳, 여기가 어디일까요? 새해를 알리는 이 타종하는 곳, 종을 치는 곳, 바로 보신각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신이 보신각에서 신자가 믿을 신자로 바로 이 인의 예지신, 유교의 덕목을 모든 건축물에 반영하고 있습니다.
그럼 하나하나 서울 사대문의 상식을 한번 한 개 한 개씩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첫 번째 질문은 궁금점. 왜 북대문인 숙정문은 왜 지자를 안 쓰고 정자를 썼을까요? 그 이유는 원래는 숙지문을 하는 게 맞지만 북대문 위치가 북쪽에 있고 또 북쪽은 풍수지리적으로 음기가 가득한 곳이라는 설이 있다고 합니다. 이게 좀 웃긴 거지만 조선시대 때는 유교사회였지만 여전히 사람들 마음이나 신앙에는 미신인 풍수지리설이 좀 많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당시에 북쪽이 음기가 강하기 때문에 북지 알지자를 쓴 게 아니라 이 음기를 좀 잡을 수 있는 원래 처음에 푸를 청자를 쓰다가 이후에 편안할 정으로 바뀌게 돼서 숙정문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여러분 아파트나 집을 구할 때 북쪽으로 침대 놓지 말라는 말이 있고 북향을 잘 선호하지 않아요. 그 이유가 이런 풍수지리적 설 때문입니다. 북쪽에는 음기가 가득하다. 그래서 조심해야 된다. 라는 그런 설이 있어요. 아무튼 그래서 숙지문이 아니라 숙정문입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상식. 왜 흥인문, 왜 동대문만 네 글자일까요? 동대문만 왜 흥인지문일까요? 그 이유는 역시 또 풍수지리설과 관련되어 있어요. 이제 여기가 경복궁 터인데 여기 서울 지도에 보면 알 수 있듯이 북쪽에는 이제 북악산이 막고 있고 서쪽에는 이제 남산이 자리 잡고 있고 남쪽에는 여기 관악산, 그리고 우면산 이렇게 산들이 가득하고, 근데 동쪽에 보면은 아차산밖에 없고 또 해발 고도가 다른 산들에 비해 낮은 편이에요. 그래서 당시에 동쪽에 이렇게 산이 없기 때문에 동쪽에 지리적으로 기운이 약하다라고 믿어서 이 흥인문이 아니라 갈지자를 하나 추가했다고 합니다. 지리적으로 기운을 더 북돋아 주자, 기운을 강화하자라고 해서 흥인지문이 되었다고 하네요. 자, 그 다음 상식, 숭례문의 현판 이야기인데요. 여러분 건물에 보면 이 건물이 뭐다라고 알리는 것, 간판이라고 그러죠. 이제 현판은 뭐냐면은 이 건물의 이름을 이렇게 글자로 크게 써놓은 걸 현판이라고 합니다. 참고로 이 숭례문의 현판 쓴 사람이 누구냐면은 바로 세종대왕의 큰형인 양녕대군으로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세종대왕에게 왕위를 넘겨주고자 좀 약간 정신 나간 척을 했던 이 양녕대군이 있는데, 이 양녕대군이 썼던 글씨다라는 설이 있는데 뭐 확실하지는 않다고 합니다. 아무튼 이 현판에 대한 이야기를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보통 여러분 건물 조선시대 때나 고려시대 때 뭐 그 전에 건물도 보면은 이 현판이 다 이렇게 가로로 되어 있어요. 근데 왜 숭례문만 이렇게 세로로 되어 있냐? 그 이유 같이 알아볼게요.
자, 이것도 풍수지리설이랑 좀 관련되어 있어요. 이제 음양오행이라 그래서 수금지화 목, 수금, 수금지화 목, 이제 지구를 구성하고 지금 어떻게 보면 다섯 가지 물질이 있는데, 지금 보면은 보통 토는 중앙, 금은 서쪽, 수는 북쪽, 목은 동쪽, 화는 남쪽에 위치해서 각각 기운이 이렇게 순환되어진다라고 풍수지리적으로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는데, 보시면은 남대문, 숭례문이 위치한 자리가 바로 이 화 자리입니다. 근데 여기서 문제가 생겼어요. 바로 뭐냐면은 여기서 있는 얘도 예자가 불의 기운이 강한 한자라 그래요. 그래서 이제 조선시대 사람들이 야, 이거 남쪽에도 화고 그리고 예자도 화의 기운이 강한데 불의 기운이 강한데 이거 어쩌지? 라고 고민에 빠진 거죠. 그러니까 완전 불난 곳에 불난 것을 갖다 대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의 묘책이 바로 세로를 세웠던 겁니다. 현판을. 왜 세로를 세운 게 해결책이었냐면은 이 세로를 세웠다, 즉 불이 활활 타오른 것처럼 표현을 한 거예요. 그래서 남쪽이 불의 기운이 강하니까 오히려 이 현판을 세로로 세워서 같이 맞불 작전, 더 강한 불로서 대적을 해서 이 불의 기운을 억누르자라고 해서 이 세로를 세운 거죠. 어떻게 보면 조선시대 사람들이 그런 풍수지리설을 재미있게 그리고 좀 현명하게 대처를 한 거죠. 근데 이게 정말 그쪽이 화의 기운이 강해서 그런 건지는 몰라도 실제로 2008년도에 숭례문은 화재 사건이 일어났죠. 좀 이따 이 화재 사건은 다시 얘기하도록 할게요. 자, 숭례문은 그럼 언제 건설이 되었냐? 1395년 건설이 되었고 다포 양식이에요. 건설에 대해서 잠깐 얘기할게요. 자, 다포 양식이 뭐냐면은 이 건물을 지붕이, 이 기둥이, 건물이 무너지지 않게 이제 기둥이 있잖아요. 이 기둥의 장식이면서 동시에 건물의 이렇게 무게 중심을 받아주는 게 공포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게 공포인데 당시 이 공포가 기둥마다 한 개가 있으면 두심포 양식이라 그러고, 기둥 사이사이에 공포 양식 더 들어가면은 다포라고 해요. 그래서 이걸 숭례문은 다포 양식으로 기둥 하나하나에 공포가 있는 게 아니라 기둥 하나하나에도 있고 이 사이사이에도 공포를 넣었던 다포 양식입니다. 그리고 일제강점기의 순환 역사를 잠깐 보면은 1907년 일본이 이때 일본의 왕자가 오기로 한 거예요. 그래서 이 숭례문을 헐고 이제 도로를 만들려고 그랬는데, 그래서 도로를 만들려고 했는데 이때 수많은 조선의 백성들이 반발을 합니다. 어떻게 우리의 남대문, 숭례문을 허물 수가 있냐? 절대 불가능하다 하고 막 시위를 하고, 이때 좀 안 좋았던 역사지만 임진왜란 당시에 가토 기요마사가 이쪽으로 지나갔었어요. 남대문으로, 숭례문으로. 그래서 일제들이 야, 이거 그럼 기념품 아니냐? 해서 숭례문을 그대로 두고 이쪽 서쪽 성을 헐어버립니다. 그래서 서쪽 벽을 헐어서 이쪽 도로를 놓았다고 하네요.
그리고 한국전쟁 당시에는 좀 폭파나 피해는 입었지만 그래도 그 건축이 남아있었고, 2008년 당시에 한 노인이 이제 문화재를 불태웠죠. 그래서 되게 뻔뻔한 인터뷰를 하면서 뭐 문화재 불태운 게 그런 거 가지고 뭐 어떻게 그러냐 그래서 뻔뻔하게 나왔었는데, 여하튼 그 이후에 지금 현재 복원되어서 정말 잘 보존되어지고 있죠. 이때 실제로 임진왜란, 일제강점기 때 허물던 서쪽벽을 조금 다시 세웠어요. 도로에 피해받지 않게 세워서 다시 복원을 했었는데, 이 복원에 대한 논란도 되게 많아요. 이 나무를 뭐 좀 좋은 거 안 썼다 라는 사유도 있고, 조금 아쉬움이 남는 복원 양식이다 라고 논란이 좀 많은데, 그래도 어찌됐든 훌륭하게 복원을 잘했습니다. 자, 숭례문의 논란, 국보 1호로서의 가치를 한번 볼게요. 왜 국보 1호가 되었나? 혹시 숭례문이 왜 국보 1호인지 모르는 친구는 전에 영상 한번 올렸어요. 국보와 보물의 차이, 그것도 있는데 다시 한번 잠깐 설명을 하면은 일제시대 때부터 우리나라 문화재에서 문화재를 일본 애들이 보물 1호, 보물 2호로 지정을 해요. 조선총독부의 거리순으로 뭐 1호, 2호 자기들 보기 편하게 신청을 했는데, 광복을 하고 나서 그걸 좀 영향을 받아서 그런지 숭례문도 그냥 국보 1호로 지정되었습니다. 그래서 국보 1호라 그래서 뭐 더 중요하다는 게 아니라 그냥 일련 번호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어느 날 최근에 이 국보 1호를 바꾸자는 논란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바꾸자는 의견, 첫 번째 그 근거는 남대문, 그냥 숭례문은 국보로서의 대표성이 없다. 그러니까 뭐 1호라고 하니까 우리나라에서 가장 좋은 문화재를 상징해야 될 것 같은데 크게 대표성이 없다. 두 번째 이유, 역사적, 예술적 가치가 부족하다라고 그랬는데, 이거 아마 뭐 조선시대 때 만들었으니까 오래되지도 않았고, 비교적 오래되지도 않았고, 뭐 예쁘지도 않다, 뭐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일본 제국 일제시대 때 일방적으로 지정한 것이다. 그러니까 국보 1호를 일제시대 때 지정한 건 아니지만 일제시대 때 그냥 보물 1호로서 그냥 일련번 정해놔요. 그걸 영향받아서 이제 국보 1호로 지정을 했는데 약간 일제시대의 잔재다라고 하는 약간 약점이 있는 거죠. 하지만 이에 변경 반대의 의견 한번 보면은 국보 1호로서의 문제는 이 가치 순서이지 뭐 단순한 관리번호 가치 순서가 아니라 그냥 관리하는 번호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문화재가 몇 개 있는지 단순히 관리하는 번호다. 그래서 굳이 바꿀 필요가 없다라는 반대 의견이 있었고, 두 번째, 문화재 가치에 우열을 매긴다는 건 불가능하다. 그러니까 이때 변경하던 사람들의 주장이 뭐였냐면은 국보 1호를 훈민정음으로 바꾸자라는 논란이 많았어요. 의견이 많았어요. 근데 굳이 문화재를 훈민정음은 중요하고 숭례문은 중요하지 않은가? 이렇게 1, 2, 3 매길 필요가 없다. 그러니까 이것은 단지 관리번호로서 의미가 있다 라고 해서 변경을 반대했고, 세 번째, 교체할 경우 국내외 문서를 엄청나게 수정해야 돼요. 여러분의 이름도 만약에 이렇게 개명을 하면은 엄청나게 많은 작업들이 필요하거든요. 그런 것처럼 이렇게 불필요한 작업이다. 그래서 96년 11월에 한번 설문조사를 했는데 그때 서울시민 1000명 중에 67%가 반대, 전문가 59%가 변경하지 말자. 그래서 여전히 국보 1호로 숭례문이 있지만 그래도 뭐 국보 1호로서의 가치가 충분히 있는 건물입니다. 그 이유, 그러니까 이게 우리나라 국보 1호, 우리나라 대표한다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국보로서의 어떤 가치가 있을까를 한번 논의해 볼게요. 우선 서울시에서 가장 오래된 목조 건축물이고 아까 얘기했듯이 문 중에서 가장 큽니다. 우리나라에 있던 문 중에서는. 그래서 보물이 아니라 문 중에서는 가장 오래됐고 크기 때문에 이게 국보로서의 가치가 있다 해서 국보가 된 거예요. 자, 두 번째, 수도 한성으로 들어오는 문 역할을 하고 있고, 세 번째, 우리와 함께하고 있는 조선시대 때부터 했으니까 거의 이제 700년? 1300년대 지었으니까 700년이 좀 넘었네요. 그래서 700년이 된 우리의 문화재이니까 우리가 같이 이 숭례문을 국보로서 존중하고 아끼고, 한번 화재까지 입었던 문이잖아요. 그래서 문화재로서 가치를 지켜주면서 관리를 하면 좋을 것 같네요. 그래서 한 번쯤 서울에 가게 되면은 숭례문 한번 꼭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